우리 함께 기도하심으로 목요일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하고 소중한 날을 주시고 또 기쁨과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말씀 앞으로 나옵니다. 기도합니다. 이 하루가 분주하고 또 분별하기 어려운 그런 시대를 살아가지만 주님의 말씀 가운데서 마땅히 우리의 걸음걸음의 삶의 길을 발견하며 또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하나님 이 시간 마땅히 깨어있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새롭게 되어지는 복된 시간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각자 형편과 처지는 다르지만 주님께 나온 모든 지체들 가운데에 주님께서 약속하신 예비하신 풍성한 은혜가 넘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 요한계시록 15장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5장 3절 4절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창조주 하나님이셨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왜 하나님께서는 죄를 미워하시는가? 가장 먼저는 바로 그 하나님의 성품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오늘 계시록 말씀에서도 물론 계시록 말씀뿐만 아니라 이사야 말씀이나 또 신약의 말씀 가운데서도 많이 표현되어 있는 그런 말씀인데요. 그것은 그 온전한 모습, 이것이 이제 거룩하심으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거룩하시다. 오늘 4절 말씀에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하나님만이 거룩하시다.
하나님만이 거룩하시다. 그래서 하나님 되심의 성품을 거룩하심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윗절에는 의롭고 참되시다. 거룩함의 그 다른 표현이 의롭고 참되시다. 이 부분을 깊이 생각하게 됩니다. 그 결과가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하여서 죄를 미워하신다. 그러니까 죄와는 타협할 수 없는, 죄를 결코 용납할 수 없으신 참되고 의로우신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죄를 미워하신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에서 죄를 미워하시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주일 예배 때에 회개 기도를 드릴 때에 그 선언하지요. 죄는 마땅히 해야 될 일을 하지 않는 것이 죄다. 마땅히 해야 되는데 하지 않는 것. 그 다음에 하지 말아야 될 것을 하는 것이 죄다. 그리고 우리 마음과 생각으로라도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는 것이 죄다. 그 죄를 우리가 깊이 묵상해 보면은, 아, 그렇구나. 이러한 죄들 가운데서 살아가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죄를 미워하십니다. 하나님의 그 거룩한 성품으로부터 죄와는 전혀 상관없는 의롭고 참되신 성품으로부터 하나님께서는 죄를 미워하십니다. 이 사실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새로운 인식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의 출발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철저하게 죄를 미워하신다. 내 안에서는 나는 죄를 떠나서는 살 수 없는 존재잖아요. 이게 이제 우리의 신앙적인 실존의 문제입니다. 이걸 어떻게 할 거냐? 이 죄의 문제를 어떻게 할 거냐? 도저히 벗어날 수 없는 이 죄의 문제를 어떻게 할 거냐가 가장 중요한 우리에게 있어서 실존적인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죄를 미워하시고, 오늘 말씀에서는 요한계시록의 말씀이죠. 그 말씀을 통해서는 그 죄에 대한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의롭고 참되시기 때문에, 거룩하시기 때문에 죄를 용납하실 수가 없고, 그 의로우심은 반드시 그 죄에 대해서 심판하십니다. 정죄하십니다.
그 심판과 정죄를 어느 누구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어떤 법의 심판을 받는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의 법의 심판은 벗어날 그런 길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 법이 있지만 벗어날 수 있는 길이 있고 변호할 수 있는 길이 있고, 그래서 끝까지 나는 무죄하다라고 그렇게 이 세상의 법정에서는 그 정죄를 피해 나가는 경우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드러나지 않는 죄, 정죄받지 않는 죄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이 죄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라고 하는 표현은 결국 하나님의 거룩하신 의가 드러나서 죄를 심판하였다. 온전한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드러났다. 증명되었다. 그것은 결국 우리에게 있어서는 죄의 심판을, 두려운 심판을 의미하는 것이거든요. 우리가 이 사실을 깊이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죄를 미워하시는 분이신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을 바라보면서 또 성경의 다른 구절은 어떻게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습니까? 아버지께서 거룩하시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하는 그 거룩함의 요청을 하고 있잖아요. 우리 자신이 죄를 미워하는 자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고, 또 우리 스스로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기 때문에 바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하나님 앞에서 해결하시고 구속하시고 속량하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화목제, 죄로 인하여서 도저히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는, 자격을 갖출 수가 없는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죄에 대한 심각함이 없이는 복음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이 죄에 대한 철저한 그런 문제의식과 안타까움과 참으로 그런 죄인된 자기 모습에 대한 처절한 그런 회개 없이는 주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만나는 자리에서 반드시 일어나는 일이 뭡니까? 자기를 고백하는 것이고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죄인으로서이다라고 하는 걸 철저하게 인식하는 그 순간이 주님을 만나는 순간이거든요. 내 죄를 인정하지 않고서 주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과 그리고 죄를 미워하신다라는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린 전혀 다른 새로운 존재로 우리 자신을 바라보게 되고 삶의 태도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죄로부터 자기 자신이 죄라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하는 이러한 모습 속에서는 결코 구원에 이를 수가 없고 참되신 하나님을 알 수가 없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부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죄인이다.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는데 나는 죄인이다라고 하는 이 사실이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신다라고 하는 데에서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까지 나갔습니다만은 오늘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게 될 때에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은 거룩하셔서 의롭고 참되셔서 죄를 미워하신다. 이 사실을 함께 나눠보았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하신 하나님, 그래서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또 계시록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참으로 하나님께서 죄를 미워하신다는 이 기준 앞에서 언제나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철저하게 회개함이 없이는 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지 않고서는 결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라는 사실을 오늘도 깊이 인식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알마티 한인교회에 속한 모든 교우들의 삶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이 하루의 삶이 복되게 하여 주십시오. 기쁨이 넘치게 하십시오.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십시오. 무엇을 하든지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어느 곳에 있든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각 가정의 가장들, 어머니들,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마땅히 드려야 될 기도의 분량을 따라서 깨어서 기도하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